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두려움이라는 것을 항상 마주하며 살아가죠. 두렵다. 한 번도 느껴본 감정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아마 감정적인 문제가 있을 겁니다. 두려움은 사람이 가지는 가장 기본적인 감정이기 때문이죠. 어떠한 대상을 향하여 혹은 특정한 상황과 조건 가운데 우리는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사람이 느끼는 가장 큰 공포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겠죠. 모든 공포는 다 죽음이라고 하는 그 두려움으로부터 파생되기 마련입니다. 내가 이 일을 하지 못하면 이렇게 돼서 저렇게 돼서 결국에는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야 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쩌면은 우리는 그 죽음이라는 공포 앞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특정한 조건 가운데 우리는 두려움을 느끼고 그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죽음의 공포를 맞이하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은 죽음에 대한 공포는 조금 이제 뒤쪽으로 밀어놓고 그 죽음의 공포에서부터 파생되어 나오는 다른 공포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린 시절에 혹시 개에게 물리신 경험이 있으신 분 계신가요? 개한테 다 물려봤다. 없나요? 만약에 어린 시절에 개에게 물린 경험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커서도 개에게 물리는 것을 두려워할 겁니다. 그래서 작은 개가 짖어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우리 주변에서 볼 수가 있죠. 성인이 되어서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 개에게 물린 경험이 마음속에 공포로 각인되어 개만 바라봐도 두려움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을 조금 더 전문적으로 이제 표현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트라우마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가 남아있는 사람은 그것에 대한 기억으로서 지금도 그 공포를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어떠한 트라우마를 가지고 살아갑니까? 나는 무엇으로부터 공포를 느끼고 살아갑니까? 이것은 나에게 있어서 과거에 어떠한 경험을 하였습니까? 라는 물음과도 비슷하다라는 이야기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공포라고 하는 것, 우리가 마주하는 그 공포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마주하는 그 공포에서 파생되어 나온 그 공포들, 그런 공포들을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에게 위해를 가하는 그 경험으로부터 가지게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개에게 물려도 죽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개에게 물렸을 때 느끼는 그 공포는 내가 이 개한테 물려서 죽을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그 공포를 느끼게 될 때 우리는 그 공포를 마음속 깊이 간직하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어린아이는 상대적으로 어른들보다 공포감이 좀 덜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위험한 짓을 서슴없이 하죠. 자신보다 키가 높은 나무에도 아무렇지도 않게 막 기어 올라갑니다. 위험해 위험해 그러는데도 막 그 나무 위를 막 기어 올라갑니다. 놀이터에 가면은 이제 좀 나이가 좀 있는 애들, 그런 친구들은 그 놀이터 꼭대기, 뾰족한 그 꼭대기 올라가서 점프를 뛰어서 막 내려오는 그런 놀이를 하기도 해요. 지난번에 보다 보니까 저기 옥상이 아니라 그 화장실, 공원에 있는 화장실 그 옥상에 올라가서 공 꺼내려고 막 뛰어가는 친구를 본 적도 있습니다. 위험하죠. 자동차가 달려와도 아랑곳하지 않고 자동차랑 싸우려고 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누굴까요? 재환입니다. <laughs> 자동차가 와도 자동차랑 싸우려고 그래요. 이렇게 손을 들어서 막습니다. 자동차를 오히려. 그러지만 그랬는데도 말을 안 들어요. 가끔 가다가 그러는 것을 볼 때도 있어요. 자동차랑 부딪히면은 다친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일까요? 높은 곳에 올라가면은 아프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입니까? 아마 알고 있을 겁니다. 어린아이와 어른의 차이점은 인지 능력의 차이점도 있겠지만 경험의 차이가 가장 크다고 할 수가 있죠. 어른들은 알고 있어요. 저 차랑 싸우면은 내가 진다는 거. 차랑 싸워서 부딪히면 내가 아프다는 거. 저 나무에 올라가서 떨어지면은 정말 죽을 만큼 아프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잘 인지하지 못하거나 경험적으로 체득하지 못한 사람은 거기 올라갑니다. 뱀을 처음 보는 사람에게 뱀을 보여주면서 무섭지 무섭지 그러면은 어떨까요? 무서워할까요? 어른이건 아이건 뱀을 처음 보는 사람에게 있어서 뱀 무섭지 하면은 이게 뭐야 하면서 신기해할지도 모릅니다. 고양이 애벌레라는 곤충이 있어요. 어떤 곤충일까요? 고양이 애벌레. 이름만 들어서는 귀엽죠? 생긴 것도 좀 귀엽게 생겼습니다. 고양이 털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복슬복슬복슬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얼핏 보면은 뭐 괜찮아 보이는 곤충처럼 생기는데, 그런데 그 털을 절대로 쓰다듬으면 안 된다라고 합니다. 그 털을 쓰다듬게 되면은 가슴 통증, 호흡곤란, 감각마비 등 그런 증상이 발생을 하게 되고, 그리고 나중 심하면은 이제 엄청난 고통에 시달릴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고양이 애벌레를 이렇게 설명만 듣고서 그것을 마주했을 때 그게 어떤 건지 몰라요. 그래서 아, 이런 애가 있구나라는 것은 알아도 본능적으로 얘가 위험하다라는 것은 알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눈앞에 고양이 애벌레를 놓고서 무섭지 무섭지 하면은 아마 무서워할 사람은 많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그 고양이 애벌레를 한번 쓰다듬고 극심한 고통에 시달리고 나서야 그게 눈앞에 있으면은 피하고 도망치고 애들한테 만지지 못하게 하겠죠. 이처럼 우리는 모든 상황에서 동일한 공포를 느끼지는 않습니다. 사람들이 마주하는 그 공포는 다 다르다는 거예요. 누군가는 고양이 애벌레의 공포를 느낄 수도 있고, 누군가는 사마귀에게 공포를 느낄 수도 있고, 누군가는 강아지에게 공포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두려움을 느끼는 상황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본능적으로 느껴지는 그러한 두려움 외에, 죽음이라고 하는 그 두려움 외에 내가 그것처럼 두려워하는 상황은 전부 다 다 같지 않다라는 것이죠. 결국에 이것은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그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과 이성과 경험을 토대로서 나에게 주어지는 결과가 어떠할 것이다라는 것을 예상하는 그러한 과정 가운데 마주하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길을 가다가 호랑이를 만났을 때 왜 호랑이를 만나면 무섭습니까? 길을 가다가 호랑이를 만났어요. 그런데 왜 호랑이를 만나면 무서울까요? 그 호랑이를 만난 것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 호랑이가 달려들어와서 나를 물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순간 우리는 두려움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집에서 그릇을 깨면은 잔뜩 쫄아요. 무서워합니다. 기가 막 이렇게 응축돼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릇이 깨져서? 아니죠. 엄마가 오면 혼날 게 분명하니까. 그릇이 깨졌다라고 하는 그 사실 자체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릇이 깨졌기 때문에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그릇이 깨진 결과로 말미암아 파생되는 모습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릇이 깨졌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마주하게 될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무서워한다라는 것이죠. 나는 무엇을 무서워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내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 속에서 나는 어떠한 미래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가라는 질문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것, 내가 무서워하는 것, 내가 공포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 상황에서 어떠한 미래를 그리고 있는가를 우리는 마주하게 된다는 것이죠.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두려워하는 상황은 무엇인가요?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우리는 유대인들과 그 눈이 멀었던 소경의 부모님과의 대화를 볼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태어나면서 소경이었던 사람이 눈을 떴다는 사실, 그 사실을 도무지 인정할 수가 없었어요. 도무지 납득할 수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소경이 눈을 떴다라는 게 사실이라고 한다면 지난 시간에 함께 묵상했던 바와 같이 그들은 자신들의 종교적인 모습에 관해서 모순이 생기게 되기 때문입니다. 안식일에 눈 뜬 사람이 있다면 그 일을 한 사람이 죄인인가 아니면 죄인이 아닌가, 그 딜레마에 빠지겠다라는 것이죠. 죄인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어떻게 해서 눈 뜬 자를, 눈먼 자를 눈을 뜨게 만들었는가? 이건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허락하신 능력일 텐데 어떻게 이렇게 능력 있는 행동을 할 수가 있는가라는 모순에 빠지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이 끝없는 논쟁을 피하기 위해서 자신들이 직접 본 사실을 외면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사람들 가운데 앞을 못 본 사람이 눈을 떴다라고 하는 분명한 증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그들의 증언이 아닌 자신들의 생각을 따르는 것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18절에서 그들은 맹인의 부모를 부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소경이었던 사람의 부모를 불러서 이야기를 합니다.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의 부모를 불러 이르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게 되었느냐? 이렇게 묻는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는 사실에 대해서 그 결과를 부정합니다. 분명 자신들의 눈앞에 있는 사람은 소경이었던 것이 분명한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사실 자체를 부인하거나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 한다는 것이죠. 자신들에게 유리한 증언을 해줄 사람을 찾습니다. 이들은 소경이었던 자의 부모를 불러 태어날 때부터 소경이었는지 다시금 묻습니다. 어떻게 그 눈을 뜨게 되었는지 다그쳐서 묻습니다. 주님께서 소경의 눈을 뜨게 해준 사실이 부인할 수 없는 사실로 판정이 되어 있고 이미 그들은 자신들이 귀신 들린 사람으로 매도했던 그 주님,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인물이 만약에 이 일을 했다라고 한다면 구약의 메시아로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사야서 19장 18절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날에 못 듣는 사람이 책의 말을 들을 것이고 어둡고 캄캄한 데에서 맹인의 눈이 볼 것이고 겸손한 자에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이 더하겠고 가난한 사람 중에 가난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강포한 자가 소멸되었으며 오만한 자가 그쳤으며 죄악의 기회를 엿보던 자가 다 끊어졌음이라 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29장 18절에서 예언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너희가 기대하는 그 메시아가 왔을 때 이러한 모습이 발생할 거야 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였던 그 사실을 유대인들과 유대인 바리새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가 소경의 눈을 뜨게 하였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을 하게 되고 그 사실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권위다라고 인정을 하게 된다면 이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할 수밖에 없는 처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그것을 부정합니다. 부인하고 아닐 것으로 아니라고 계속해서 덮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주님께서 부활하셨을 때도 우리가 마주할 수가 있죠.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면적으로 부인하고 그 무덤을 지키던 이들을 매수하여서 예수의 제자들이 그 시체를 훔쳐갔다라고 증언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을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들은 과연 무엇을 무서워하였던 걸까요? 이들은 과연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어째서 자신들이 마주한 진실 앞에서 이토록 격렬하게 부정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걸까요? 자신들의 의로움과 정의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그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자신들이 믿는 것이 틀렸다라고 하는 그 사실 자체예요. 내가 믿는 것이 틀렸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견딜 수가 없어 합니다. 그래서 내 말이 맞다라고 하는 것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증명하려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유대인 바리새인들처럼 말이죠. 끊임없이 자신의 정의를 내세우며 의로움을 내세우며 올바름을 주장하는 가운데 자신들과 다른 것은 조작이고 거짓이고 부정한 것으로 여깁니다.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자들은 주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보이셔도 그것을 부정하고 부인하는 일에 열심을 다할 뿐이며 그 기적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믿고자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16장 4절에서 이르십니다. 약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요한복음 20장 29절에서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사랑하는 제자들 앞에서 말씀하시죠. 도마에게, 자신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도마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라고요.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늘 내 자존심과 관련이 돼 있을 때가 많아요. 내가 믿고 있는 것, 내가 알고 있는 것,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 내가 정의롭다고 생각하는 것을 부정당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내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기 때문이죠. 내가 믿고 있는 것을 부정하고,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부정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부정할 때 우리는 마치 우리 존재 자체가 부정당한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친구랑 막 대화를 해요. 친구랑 막 재미있게 대화를 하는데 가끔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정치적인 성향이 다른 사람, 생각하는 것이 다른 사람, 믿는 것이 다른 사람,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과 대화를 하다가 그런 주제가 딱 터져가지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입에 거품을 물고 싸웁니다. 왜요? 왜 그러죠? 그냥 상대방이 말이 맞을 수 있는데, 왜 그렇게 아니라고 아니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까요? 내가 알고 있는 것, 내가 믿고 있는 것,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부정당하게 되는 그런 경험은 내가 존재를 부정하는 경험을 마주하게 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아무리 그 앞에서 진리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아무리 그 앞에서 이것이 참된 길이고 복된 길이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자기 자신을 믿고 살아가고 내 자신이 옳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 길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진리를 부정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이 우리의 눈을 가리게 되는 것을 볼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눈을 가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부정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것을 증거하기 위해 존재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믿는 그 믿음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그 사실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고 내가 하나님을 따르고 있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다라는 그 사실이 자신들의 의로움이었고 자신들의 올바름이었고 자신들이 사람들 앞에 내놓을 수 있는 가장 큰 가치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그 믿는 믿음만을 중요하게 생각하였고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생각하지 않았죠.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요? 나의 삶에 있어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나에게 주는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만약에 우리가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안식일에 눈을 뜨게 된 사람을 바라보며 그 앞에서 그를 죄인 취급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과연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일까요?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믿는 믿음만을 중요하게 생각하였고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안식일에 눈을 뜨게 한 것에 대해서 죄인인지 죄인이 아닌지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있지만 안식일에 눈을 뜨게 되어 앞을 보게 된 사람을 향하여서 기쁨과 축하의 메시지는 전하고 있지는 않았다라는 것이죠. 단지 자신들의 믿음을 정당화시키기 위한 모습만 그 안에는 존재했을 뿐입니다. 주님께서 하신 일을 마주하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 분인지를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내가 주님을 믿고 있다는 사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주님을 믿고 있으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는지가 중요하다는 이야기예요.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 분인지를 알아야만 합니다. 미가서는 미가서 6장에서 극도로 부정하고 부패하게 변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 합니다. 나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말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의로움과 정의로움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정의로움과 온전하심을 믿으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의로움과 온전하심을 믿으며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압제하지 않으며 그들을 향하여 긍휼함을 베풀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께 겸손하게 행동하며 하나님의 거룩함과 정의로움을 나타내 보이는 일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우리의 믿음이 주님을 증거하지 못하는 일이 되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며 내 믿음이 깨지는 것을 두려워해요. 내 믿음을 정당화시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이 정당한 믿음이다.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정당하고 올바른 믿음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그것이 깨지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깨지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것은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그 부분에서 두려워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을 잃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믿는 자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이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할 것은 종교적인 믿음의 모습이 손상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을 우리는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늘 100% 정답인가요? 우리의 믿음이 언제나 늘 100% 완벽하게 정답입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이 정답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정답입니다. 인생이 온전한 진리가 되시고 참된 구원이 되시는 것은 하나님이시지 우리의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내 믿음 안에서 내 정의로움을 증거하기 위한 믿음으로서 그것이 내 안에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그 일을 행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존재하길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대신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대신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의와 공의를 증거하는 사랑이 넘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등장하는 또 다른 두려움 무엇일까요? 바로 소경이었던 그 부모, 소경이었던 자의 그 부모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두려움이죠. 이들은 자신을 향해 압박해오는 그 질문을 향하여서 두려움을 느낍니다. 자신의 아들이 눈을 뜨게 된 것, 그건 분명히 잘된 일이에요. 기쁜 일입니다. 좋은 일이죠. 그런데 그들은 그로 인해서 마주하는 어려움을 원하지는 않았어요. 태어날 때부터 소경이었던 사람은 부모에게 있어서도 큰 짐이었겠죠. 아이를 사랑하지 않았던 것은 아니었겠지만 다른 아이들과 늘 비교됐을 겁니다. 그러나 주변 사람들의 시선은 때로 그 아이를 향하여서 왜 이런 애가 나한테 나왔는지 그렇게 원망하는 마음을 품게 되었을지도 모르죠. 소경의 나이가 정확하게 성경 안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그가 장성하였다라는 부모의 말을 들어보면 어린아이가 아니라 어느 정도 장성한 어른이었다라는 것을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바리새인들로 인해서 유대교에서 추방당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죠. 그래서 22절에서 부모에 대해서 성경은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은 무서워함이더라. 아마 마음속에서 저울질이 됐을 거예요. 내가 유대교에서 축출당하는 게 우선인가? 그걸 내가 두려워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내 아들의 눈을 뜨게 해준 이 사람에 대해서 내가 그 은혜를 간직하고 있는 게 우선인가? 저울질이 됐겠지만 이들은 그 두 가지를 전부 다 선택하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맹인이었던 사람이 그 사람을 고친 것이 예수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순간 그들은 곧 유대교에서의 추방을 맞이하게 될 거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은 알지 못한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부모에게도 생업이 있었겠죠. 먹고 살기 위해서는 생업이 있었을 것이고 그동안 살아왔던 관계가 있었을 것이고 <clears throat> 그리고 그동안 그 이웃들과 마주했던 모습들도 있었기 때문에 유대교에서 축출당하는 것은 그들에게 있어서 어쩌면 일종의 사형 선고와도 다를 바가 없었을 겁니다. 그동안 자신들이 쌓아왔던 모든 것들이 다 무너져 내릴지도 모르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말할 처지가 못한 채 알지 못한다. 그에게 직접 가서 물어보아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사회적인 관계, 지위, 역할과 같은 부분에서 추방을 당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물리적으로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상황은 바로 익숙함에서의 결별이라고 할 수가 있죠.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가면은 설리면서도 떨리는 이유는 익숙함에서의 결별 때문입니다. 그동안 지내왔던 곳에서 강제적으로 떨어져 나가야 한다면 이것은 더욱 커지겠죠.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군대를 가는 것이 두려운 이유 뭘까요? 군대 가는 게 왜 두려울까요? 모르시겠죠? 생판 처음 보는 사람들하고 그것도 남자들하고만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일상생활에서와 똑같은 삶이 군대에서는 유지되지가 않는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두렵습니다. 일상생활하고 똑같다라고 한다면 내가 일상생활에서 가져왔던 그 처세술을 가져올 수가 있겠지만 전혀 다른 상황과 전혀 다른 환경과 전혀 다른 그 모습 안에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은 큰 두려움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를 증거하는 데 있어서 믿음을 감추는 가장 큰 두려움은 바로 이러한 모습에서 출발합니다. 내가 이 믿음을 고백한다라고 하면은 내가 속한 그 모습 안에서 결별당하게 될까봐, 그곳에서 내가 추방을 당하게 될까봐 두려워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부모와 같이 그 대답을 회피합니다. 나는 잘 모르겠다. 나는 잘 모르겠어. 그걸 잘 아는 사람에게 한번 물어봐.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대답을 해야 하는 일에 있어서 그 대답을 회피하거나 얼버무리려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분명 예수를 믿지 않는 건 아닌데, 내가 예수를 향하여 그 고마움을 가지고 있는 건 맞는데 그 대답을 회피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는 것에 대해서 대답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대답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는 사실로부터 대답을 회피하는 것은, 대답을 얼버무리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 때문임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믿음의 대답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은 내가 주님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사회적 지위와 모습을 더욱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모습이기도 하죠. 우리는 어떨 때 우리의 믿음의 대답을 회피하려 합니까? 무엇이 나로 하여금 그렇게 만듭니까? 우리의 삶에 있어서 믿음이 중요하다라고 중요하다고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도 내가 진정으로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10장 26절 이하에서 제자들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서 멸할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분을 두려워하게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지 못한다는 그 사실을 진정으로 두려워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죽음으로부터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내가 알고 있고 경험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공포 앞에서 절대로 하나님을 떠날 수가 없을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떠나는 이유, 내가 믿음의 고백을 하지 못하는 이유, 둘 중에 하나겠죠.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거나 알지 못했기 때문이거나, 아니면은 내가 하나님보다 다른 사람을 더 두려워하고 있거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워해야 할 분을 두려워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신다고 믿음으로 고백한다면 진정으로 주님을 두려워하고 진정으로 주님을 믿고 따르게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삶을 두려워하게 되길 바랍니다. 언제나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을 믿고 그분 안에서 살아가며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